안녕하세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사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And what was the divine reply to him? I have reserved for myself seven thousand men who have not bowed the knee to Baal. 그리고 그에게, 엘리야죠. 엘리야에게 그 이 성스러운 신성한 답변은 무엇이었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는가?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들을 예비해 두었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기 혼자 하나님의 사람은 홀로 남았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작은 분이 아니시죠. 열 명도 아니고 백 명도 아니고 천 명도 아니고 칠천 명이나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신실한 사람들을 예비해 두셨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다 버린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중에 신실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런 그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주로 영접한 이스라엘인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So too at the present time there is a remnant chosen by grace. 그래서 이 현 시점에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은혜로 선택받은 그런 남은 자가 있습니다. New Living Translation. It is the same today, for a few of the people of Israel have remained faithful because of God's grace, His undeserved kindness in choosing them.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몇, 그, 그 소량이, 아, 그 소량하면 좀 그렇고, 그 몇몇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신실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그들 모두 멸망했겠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 다윗과 하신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로 일부 이스라엘인들이 faithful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분의 undeserved kindness, 가치가 없는 친절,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을 만한 그런 그 가치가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가치가 없는 사람들에게 그 친절을 베푸셨다는 거죠. 그들을 선택하심으로. 이스라엘만 그렇겠습니까? 우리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여러분과 저는 지금 이 시간 이 로마서를 볼 수가 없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So too at the present time there is a remnant chosen by grace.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In the same way, at the present time there is a remnant chosen by grace. King James입니다. Even so then at this present time also there is a remnant according to the election of grace. Election도 선택, 네, 이런 말이죠. 어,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It is in the same way then there has also come to be at the present time a remnant according to God's gracious choice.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에 따라 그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도 예, remnant, 남은 자들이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관련 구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 장 삼 절입니다. Whoever remains in Zion and whoever is left in Jerusalem will be called holy. All in Jerusalem who are recorded among the living. 시온에 남아있는 자는 누구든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는 누구든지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바로 산자들 가운데 기록된, 그러니까 생명책에 기록된 걸 말하는 거죠. 그 모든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자들이 바로 거룩하게 일컬어질 것이라는 거죠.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그리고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남아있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faithful하게 남아있는 자들이 이제 거룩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고요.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Isaiah cries out concerning Israel, though the number of the Israelites is like the sand of the sea, only the remnant will be saved. 이사야는 이스라엘 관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수가 바다의 모래알 같을지라도 오로지 남은 자들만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믿었다고 내일도 일 년 후도 십 년 후도 신실하게 남아있을 거란 보장은 없어요. 우린 매일매일 구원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하면 돼. 예수님께서 과거와 지금과 앞으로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난 마음대로 살아야 돼. 그 어떤 성경에도 이렇게 말하는 구절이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정말 엄중하게, 정말 두려울 정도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예.
정말 우리는 진지하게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사람의 말에 미혹돼서는 안 되고요. 그 사람의 말이 정말 맞는지 맞지 않는지 우리는 성경을 계속 보면서 확인을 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진리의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죠. 이 유튜브나 예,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이 거짓된 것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정말 두려움을 갖게 하는. 예. 제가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도 저도 순간순간 깨어있지 않는다면 미혹을 당하게 될 것이에요. 우리는 정말 매 순간 우리가 보고 생각하고 우리가 접촉하고 경험하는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어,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성령의 빛 비춤을 받아서 정말 정결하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아름답게 정말 faithful하게 남아서 구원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